여동생을 토막 내 보험금을 노린 오빠, 아내는 극적으로 탈출하다. 냉장고 깊은 곳에서 나는 이상한 냄새가 겉보기에는 평화로운 집안에 숨겨진 끔찍한 비밀을 드러냈다. 모범적인 남편이자 이웃들이 칭송하던 헌신적인 오빠는 그의 손을 악의 도구로 바꿔버렸다. 그는 여동생의 머리를 가공된 고기처럼 처리한 뒤 냉장고 깊숙이 숨겼다. 나머지 신체는 해체되어 갈려버렸고 잔인하게 배수구로 버려져 마치 인간의 삶이 존재한 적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와 뒤섞였다. 대만 전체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 인간인가 악마인가, 탐욕인가 아니면 업보의 그림자인가. 이처럼 범죄만큼 차갑고 섬뜩한 세부 사항을 하나하나 탐구해보자. 실제 범죄 사건을 이디 스타일로 각색한 작품입니다. 삼월 십오일 오후 장의현의 수이상 경찰서가 신베이시 산충구 다이퉁 경찰서로부터 수사 협조 요청을 받았다. 다이퉁 경찰은 수이상 지역 공중 화장실에서 피해자의 시신을 수색해달라고 요청했다. 그날 아침 일찍 산충구 다이퉁 경찰서에 타오위안시에서 발송된 익명의 편지 네 통이 도착했다. 편지는 서명이 없었고 글씨체가 약간 작았다. 특히 각 획은 여러 번 덧칠된 듯 했으며 누군가 고의로 필체를 감추려 한 것 같았다. 처음에는 악의적인 장난으로 여겼지만 호기심 많은 경찰관이 편지를 열어본 순간 그 내용은 모두를 공포에 빠뜨렸다. 편지에는 형무사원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공중화장실에 시신이 있습니다. 장례를 제대로 치러주세요. 저는 장례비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 있었다. 편지 내용의 진위를 확인할 수 없었지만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문제였기에 경찰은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 경찰은 즉시 장의현 수이상 경찰서에 수사협조 요청을 보냈다. 통보를 받은 수이상 경찰은 신속히 회의를 소집해 수색 계획을 세웠다. 경찰관들은 지역 내 공중 화장실로 파견되어 수색을 진행했다. 동시에 산충 경찰과 긴밀히 연락을 취하며 사건을 가능한 한 신속히 해결하려고 노력했다. 그날 오후 여섯 시경 한 환경미화원이 형무사원 근처의 오래된 공중화장실 변기 물탱크 위에 놓인 정체불명의 비닐봉지를 발견했다. 변기 물탱크 뚜껑 위에 놓인 이상한 비닐봉지를 발견한 미화원은 즉시 이상한 상황임을 깨닫고 경찰에 도움을 요청했다. 경찰차의 불빛이 번쩍이는 가운데 많은 경찰이 현장에 모였다. 편지 내용에 따르면 이곳이 시신이 처리된 장소일 수 있었다. 하지만 비닐봉지는 공처럼 작아 보였고 전체 시신이 들어있을 수 없다고 판단했다. 따라서 처음에는 어린아이의 시신일 가능성을 추측했다.
경찰은 신중히 비닐봉지를 열었고 안에는 또 다른 비닐봉지가 들어있었다. 이는 슈퍼마켓에서 흔히 사용하는 종류의 봉지였다. 두 겹을 열자 역겨운 악취가 풍겼다. 안에는 여러 겹의 층이 있었으며 그 중에는 직조된 봉지, 재킷, 티셔츠, 반바지, 여성 속옷이 포함되어 총 칠 겹으로 쌓여 있었다. 마지막 층을 벗겼을 때 경찰 눈앞에 나타난 것은 사람의 머리였다. 현장에 있던 모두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다. 한 신참 경찰관은 이를 견디지 못하고 현장에서 토했다. 머리 크기로 보아 성인의 것으로 추정되었다. 머리 표면은 두꺼운 소금층으로 덮여 있었고 신냄새가 나는 가공육처럼 보였다. 재킷 안에서 경찰은 다섯 글자가 적힌 쪽지를 발견했다. 산충 천이팅. 이는 산충 경찰이 이전에 받은 익명편지의 필체와 닮았으며 첫 글자는 동일한 스타일로 반복 작성되었다. 법의학 결과 피해자는 이십오 세에서 오십 세 사이의 여성으로 밝혀졌다. 머리는 깔끔하게 절단되었으며 범죄자가 상당한 도살 경험을 가진 것으로 보였다. 이러한 부드러운 절단면은 냉동되거나 녹은 고기로 작업하기에 쉽지 않았을 것이다. 아마도 머리는 반쯤 얼린 상태에서 날카로운 칼로 잘렸을 가능성이 높다. 사용된 칼의 유형을 정확히 알아내려면 나머지 신체를 찾아 비교 및 분석해야 한다. 머리가 들어있던 비닐봉지는 중요한 증거였다. 경찰은 봉지에 남겨진 지문과 디엔에이, 익명편지, 용의자의 심리 프로파일을 분석하여 단서를 모을 수 있었다. 동시에 익명편지의 출처를 추적하기 위해 노력했다. 편지는 타오위안시에서 발송되었지만 봉투의 우표는 신베이시에서 찍힌 것이었다. 분명히 발신 주소는 가짜였다. 따라서 이 단서를 추적하기는 어려웠다. 그래서 경찰은 편지와 머리가 든 봉지에서 발견된 천이팅이라는 이름에 주목했다. 실종자를 조사한 결과 천이팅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총 예순네 명이었다. 다행히 머리가 든 봉지에서 발견된 쪽지에는 산충 지역이 언급되어 있어 경찰은 신베이시 산충구로 수색 범위를 좁혔다. 필터링과 확인을 거친 후 경찰은 피해자와 나이가 일치하는 실종자를 신속히 찾아냈다. 경찰은 실종 여성의 가족에게 연락했다. 이후 한 노모와 그녀의 장남이 시신을 확인하러 왔다. 피해자의 얼굴은 쭈그러들고 주름져 있어 알아보기 어려웠지만 어머니는 딸의 빠진 어금니를 통해 딸임을 알아보았다. 또한 머리를 감싼 옷이 과거 딸을 위해 구매했던 것임을 기억해냈다.
디엔에이 비교를 통해 경찰은 피해자가 서른네 세의 천위팅으로 확인했다. 그녀의 어머니 천무는 다섯 명의 자녀를 두고 있었다. 장녀는 지룽시에서 과일 사업을 운영하며 매우 바빴다. 그래서 그녀는 장남과 막내 아들과 함께 지룽시로 이사해 도움을 주고 있었다. 한편 고향 산충의 집에는 둘째 아들 천자아푸와 막내딸 천위팅만 거주하고 있었다. 위팅의 정신건강 문제로 인해 그녀의 어머니는 매주 돌아와 딸을 방문하곤 했다. 그러나 십이월 어느 날 딸을 만난 후 둘째 아들로부터 여동생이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가족은 헛된 수색 끝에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기로 결정했지만 아무런 소식도 들을 수 없었다. 삼 개월 후 마침내 그녀에 대한 소식을 들었으나 기쁨일 것이라 기대했던 소식은 비극으로 바뀌었다. 피해자 천위팅, 본명 천슈, 후이는 천구백칠십팔 년 신베이시에서 태어났으며 실종 당시 서른네 세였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아름답고 섬세한 외모와 인형 같은 긴 머리로 눈길을 끌었다. 학교에서는 종종 미녀라 불렸으며 많은 추종자가 있었다. 일부는 그녀를 스타로 만들고 싶어하는 연예 기획사에서도 찾아왔다. 십오 세의 중학생이었던 위팅은 나쁜 무리와 어울리기 시작했고 이들의 영향으로 학업을 점점 소홀히 했다. 자주 학교를 빠지고 술집에 출입하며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셨으며 나중에는 약물에 손을 댔다. 십팔 세에는 계획에 없던 임신을 하게 되었다. 가족이 낙태를 강요했지만 그녀는 아이의 아버지와 결혼하겠다고 고집하며 가족의 극심한 반대를 무릅썼다. 구 개월 후 그녀는 딸을 출산했고 결혼 후 남편과 딸과 함께 타오위안시로 이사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군대에 입대했는데 복무 중 외도를 저질렀고 결국 두 사람은 이혼하며 사 년간의 결혼 생활이 끝났다. 이십이 세의 그녀는 산충에 있는 가족의 집으로 돌아와 둘째 오빠 천자아푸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 결혼 실패는 그녀의 정신 건강에 큰 충격을 주었다. 그녀는 깊은 우울증에 빠졌으며 자살을 시도한 적도 있었다. 다행히 구조되었지만 그때부터 정신장애를 겪게 되었다. 이웃들은 종종 그녀가 화려한 화장을 하고 나이트가운 차림으로 돌아다니는 것을 목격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어머니는 그녀의 이름을 슈우이에서 위팅으로 바꾸며 그녀가 운명을 바꾸고 새롭게 시작하기를 희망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이웃은 그녀의 새 이름을 알지 못했으며 여전히 그녀를 아오이라고 불렀다. 일부 이웃은 그녀의 노출이 심한 옷차림 때문에 샤오 텐텐이나 샤오홍이라고도 불렀다.
위팅은 과거 약물 사용 이력이 있었으나 이를 끊었는지는 불분명했다. 조사 결과 그녀는 골초였음이 드러났다. 어머니와 둘째 오빠가 그녀에게 정기적으로 돈을 주었지만 그녀의 사치스러운 소비 습관을 충당하기엔 부족했다. 그녀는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을 깡패, 택시기사 등에게 팔아 그들과 문란한 관계를 맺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다. 그녀는 한 번의 성적 행위에 오백 대만 달러, 가슴을 만지게 하는 데는 오십에서 백 대만 달러를 받는다고 공공연히 밝혔다. 이후 그녀는 거의 매일 다른 남성을 집으로 데려왔고 이는 어머니와 둘째 오빠를 화나게 했지만 막을 수는 없었다. 이러한 단서를 바탕으로 경찰은 위팅이 거래관계 중 누군가와 갈등을 빚고 살해당했을 가능성을 추정했다. 그녀의 머리를 감싼 속옷 중 하나에서 네 명의 신원 미상의 남성의 정액이 발견되었으며 경찰은 그녀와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결국 한 택시 기사가 신원으로 확인되었지만 조사는 실망스러운 결과를 낳았다. 속옷에서 발견된 디엔에이는 그 남성의 것이었으나 그가 범죄를 저지를 동기도 없었고 구체적인 증거도 없었다. 위팅은 몇 년 전에 이름을 바꿨고 많은 사람들이 이를 알지 못했지만 경찰에 편지를 보낸 사람은 그녀의 정확한 이름을 알고 있어 그녀와 매우 가까운 사람임을 암시했다. 이웃들을 신문하고 조사한 끝에 몇 가지 단서가 경찰의 주의를 끌었다. 한 이웃은 위팅이 둘째 오빠 천자아프가 자신을 성폭행했다고 말한 적이 있었으나 그녀의 불안정한 정신상태 때문에 아무도 이를 믿지 않았다고 전했다. 아래층 이웃은 삼월에 그들의 집 배수구에서 갑자기 고기 조각과 기름 덩어리가 동반된 악취가 나기 시작했다고 언급했다. 이웃은 보통 대화가 어려운 천자아프에게 접근했으나 그가 갑자기 비정상적으로 협조적이 되어 배수구를 청소하겠다고 제안했다. 이 행동은 이웃에게 의심을 불러일으켰으나 결국 그들은 스스로 배수구를 청소했다. 조사 결과 이천십일 년부터 천자아프가 여러 보험사에서 여동생 천위팅의 생명보험을 총 육백삼십육만 대만 달러에 가입한 것이 밝혀졌다. 만약 이것이 보험 사기 사건이라면 모든 것이 설명되었다. 따라서 천자아프는 주요 용의자로 떠올랐다. 추가 조사에 따르면 천자아프는 얼마 전 중국 푸젠 출신의 리우모라는 여성과 결혼한 것으로 나타났다. 사건 이후 리우모는 친척의 장례에 참석한다며 푸젠행 편도 티켓을 구매했지만 경찰은 그녀의 행동을 수상히 여겼다.
천자아푸의 가정 상황은 완전히 달랐다. 그의 아버지는 십 년 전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는 안정된 직업이 없었으며 그들의 경제적 상황은 평범했다. 그는 여동생과 함께 살았다. 이천십이 년 이월 리우모는 천자아푸를 만났다. 함께 시간을 보내며 리우모는 그가 담배도 피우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으며 자신을 잘 대해주는 성실한 사람이라고 느껴 몇 달 만에 결혼을 결심했다. 리우모의 가족이 약혼 선물을 요구하지 않았음에도 천자아푸는 자발적으로 이십육만 대만 달러를 건넸고 이는 리우모를 깊이 감동시켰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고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다. 결혼 후 천자아푸는 인색해졌고 리우모에게 거의 선물을 주지 않았다. 심지어 그녀는 자신의 결혼 반지를 직접 사야 했다. 십이월 삼십일 리우모가 푸젠에서 대만으로 도착했으나 시누이는 집에 없었다. 그녀는 남편에게 물었지만 그는 여동생이 실종되었다고 단호히 주장했다. 그는 여동생에 대해 그녀는 좋은 사람이 아니야. 그녀의 사회적 환경은 엉망이고 매일 약물에 중독되어 있어. 라고 말했다. 이후 리우모는 시어머니를 만났지만 그녀 역시 딸의 행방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리우모의 기억에 따르면 그녀는 남편과 시어머니가 위팅의 안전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며 이상한 태도를 보인 것을 알아챘다. 또한 어머니와 아들은 종종 이해하기 어려운 푸젠어로 서로 귓속말을 주고받았다. 리우모가 호기심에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물었을 때 그들은 별거 아니야 라고 대답했다. 그뿐만 아니라 리우모는 집에서 다른 이상한 점들을 발견했다. 그녀는 위팅의 방에서 종종 불쾌한 악취가 난다는 것을 알아챘다. 그녀가 남편에게 방 청소가 필요한지 물었을 때 그는 짜증을 내며 그녀를 심하게 꾸짖었다. 천자아푸는 단지 창문 밖에서 나는 기름 냄새라고 주장했다. 리우모는 침묵하며 다시는 방 청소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 그녀는 남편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그를 거스르지 못했다. 함께 살면 살수록 리우모는 남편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했다. 중국 본토에서는 그가 온화하고 사려 깊었지만 대만으로 돌아오자 완전히 달라졌다. 그는 독단적이 되었고 사소한 가족 다툼에서도 그녀를 모욕하거나 위협했다. 그는 심지어 내가 너를 샀으니 너에 관한 모든 것은 내 것이다 라고까지 직설적으로 말했다. 두 달 후인 이월 이십육일 리우모는 황급히 본토로 돌아갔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조사 중 경찰은 중국 본토에 있는 리우모에게 연락해 당시 왜 중국으로 돌아갔는지 물었다.
리우모는 할머니께서 돌아가셔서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집으로 돌아가야 했다 라고 답했다. 장이현 수이상 타운십에서 천이팅의 머리가 발견된 것에 대해서는 나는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단지 그녀가 한동안 실종되었다는 것만 안다. 라고 말했다. 이후 리우모는 푸젠 지역 경찰에게 진실을 밝혔다. 남편 집 냉장고에서 얼어있는 머리를 우연히 보았지만 그것이 누구의 것인지 몰랐다. 그녀는 자신이 살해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곧바로 본토로 돌아갔다고 말했다. 추가로 그녀는 대만에 처음 도착했을 때 천자아프가 생명보험을 가입하자고 제안했지만 거주 허가 문제로 인해 실행되지 않았다고 언급했다. 이를 떠올릴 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진다고 했다. 천자아프는 신베이시 산춘구의 셀프 서비스 레스토랑에서 요리사로 일하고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다. 레스토랑 주인은 천자아프가 오랜 시간 근면하고 성실하게 일했으며 거의 휴가를 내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러나 그는 삼월 십이일과 십삼일에 갑자기 집을 철저히 청소해야 한다며 휴가를 요청했다. 그는 또한 레스토랑에서 고무장갑 한 쌍과 부엌 칼을 빌려갔다. 이틀 후인 삼월 십사일 그는 다시 출근했지만 칼을 반환하지 않았다. 당시에는 조금 이상하게 느꼈지만 칼이 비싼 것이 아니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천자아프의 휴대전화 위치 기록을 확인한 결과 삼월 십삼일 그의 전화 신호가 장이현 수이상 타운십, 즉 머리가 발견된 장소에서 감지되었다. 감시 영상을 검토한 결과 삼월 십삼일 오전 네 시 천자아프가 신베이시 산춘구 자택에서 세 개의 큰 검은색 쓰레기 봉투를 들고 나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후 오전 다섯 시 그는 검은 코트, 가발, 선글라스, 마스크를 착용한 채 신베이역에 나타났다. 그의 손에 있던 검은색 쓰레기 봉투는 흰색 비닐봉지로 바뀌어 있었다. 오전 열 시 사십육 분 그는 흰색 비닐봉지를 들고 장이현으로 가는 버스를 탔으며 수이상 타운십 거리에서 포착되었다. 그는 상텐 사원 근처 공중 화장실로 향하는 주요 도로를 따라 걸었고 십 분 후 그의 손에는 흰색 비닐봉지가 없었다. 경찰은 천자아프가 신베이시 산춘구에서 장이현 수이상 타운십으로 이동하며 몸통을 처리하기 위해 변장했다고 판단했다. 그러나 그는 완강히 부인했다. 경찰이 그에게 머리 사진을 보여주며 여동생 천이팅인지 확인을 요청했을 때 그는 너무 비통하다며 답변을 거부했다. 경찰은 이전 감시 영상에서 보인 검은색 봉투에 위팅의 시신 나머지 부분이 들어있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했다. 천자아프의 집이 주요 범죄 현장일 가능성이 높았다.
집안에는 여전히 많은 다른 증거가 남아있을 것이라며 경찰은 수색영장을 발부받아 즉시 천자아푸의 집을 급습했다. 그의 집은 신베이시 산충구 다이퉁 남로에 위치한 방 두 개짜리 아파트였다. 경찰은 욕실 타일 틈새와 위팅의 침실 옷가지에서 혈액 샘플을 수집했다. 또한 부엌의 칼 손잡이와 밥솥에서 인간의 것으로 의심되는 디엔에이 흔적이 발견되었다. 검사 결과 혈액과 디엔에이 샘플이 피해자인 천위팅의 것으로 확인되었다. 더 나아가 필적 감정가는 편지와 발견된 쪽지가 천자아푸에 의해 작성되었음을 밝혀냈다. 필체가 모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노트에서 발견된 특정 필기 습관과 일치했다. 이상하게도 머리 외에 경찰은 여전히 위팅의 시신을 찾지 못했다. 아래층 이웃은 이전에 그의 집 배수 시스템에서 대량의 다진 고기가 흘러나왔다고 언급한 바 있다. 이로 인해 경찰은 천자아푸가 여동생의 시신을 해체한 뒤 고기 분쇄기를 사용해 갈아 배수구로 버렸을 가능성을 의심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정화조까지 철저히 조사했다. 그러나 시간이 경과한 탓에 정화조에서는 닭뼈 몇 조각만 발견되었고 인간 조직은 발견되지 않았다. 삼월 십팔일 오전 세 시 사십팔 분 신베이시 산충경찰은 살인 혐의로 천자아푸를 체포했다. 그는 위장복을 입고 헬멧을 착용했으며 다리를 절고 제대로 걷지 못한 채 경찰에 의해 호송되어 장희연 수이상 경찰서로 인계되었다. 명백한 증거 앞에서 천자아푸는 결국 범행을 자백하며 친동생을 살해했다고 인정했다. 그러나 왜 그런 일을 했는지 묻자 그는 외계인이 시켜서 한 것이다. 내 의도가 아니었다. 라고 주장했다. 살인자인 천자아푸는 서른여덟 세로 천구백칠십오 년 신베이시에서 태어났으며 가족 중 셋째였다. 그는 누나와 형, 그리고 두 명의 동생 여동생과 남동생을 두고 있었다. 중학교 졸업 후 요리사가 되었다. 범죄 직전 몇 년 동안 그는 직장을 자주 옮겼고 경력이 불안정했으며 결혼이나 자녀가 없었다. 이천십이 년 이월 서른일곱 세의 천자아푸는 동료의 소개로 중국 푸젠 출신의 리우모를 만나 결혼했다. 외부인들에게 천자아푸는 조용하고 친구가 거의 없으며 외출도 잘하지 않는 성실한 사람으로 비춰졌다. 그와 교류했던 동료들과 상사들은 그를 높이 평가했다. 그러나 일부 이웃들에게 천자아푸의 행동은 때때로 매우 이상하게 보였다. 그는 종종 오토바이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 아는 사람을 보면 어리석게 웃음을 지어 마주친 사람들에게 불쾌한 느낌을 주었다. 그의 무기력한 외모 아래에는 또 다른 면이 있었다. 그는 극단적인 집착 팬이었다. 이런 유형의 팬은 스토킹, 괴롭힘, 그리고 유명인의 사생활 정보를 얻기 위해 몰래 사진을 찍는 행위를 성취감으로 여겼다. 그의 소지품을 수색하던 경찰은 그의 아이돌에게 음란한 사랑 고백으로 가득 찬 노트를 발견했다.
대부분은 배우인 주어 웬텐을 대상으로 한 것이었으며 그는 자신의 누드 사진과 함께 내 사랑스러운 아내라고 부르며 그녀에게 키스신을 찍지 말라는 위협 편지를 보냈다. 한 번은 심지어 자신의 정액이 묻은 휴지 뭉치를 배우에게 우편으로 보낸 적도 있었다. 천자 아프에게 이런 변태적인 행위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다. 그는 경찰에게 자신의 감정을 거리낌 없이 표현하며 흥분과 타락의 표정을 보였다. 이천십일 년 초 천자 아프는 여동생 위팅의 생명보험을 구매하기 시작했으며 수익자로 자신과 어머니를 지정했다. 이후 보험료를 지불할 자금이 부족해 일부 보험이 해지되자 경찰은 그가 보험금을 사취하기 위해 살인을 계획했을 가능성을 의심했다. 그러나 그는 이를 부인하며 나는 약 삼십만 대만 달러의 주택담보대출만 있고 월 수입이 사만 대만 달러라 재정적 압박이 없었다 라고 말했다. 보험은 단지 가족을 위한 추가적인 보호를 위한 것이었다고 주장했다. 조사에 따르면 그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부터 자신이 정신질환 증명서를 얻기 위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의 형이 정신과 약을 복용하고 여동생 위팅 또한 정신건강 문제를 겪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가족 배경을 핑계 삼아 그러한 약을 얻었다. 이후 이천십이 년 삼월 그는 중등도의 정신장애로 진단받아 증명서를 발급받았다. 이웃들의 주목을 피하기 위해 그는 해체 작업을 준비하며 검은 쓰레기 봉투를 여러 번 나눠 집으로 가져오기 시작했다. 십이월 구일 날씨가 추워지자 그의 어머니는 고향 방문을 마치고 장남의 지룽시 집으로 돌아갔다. 바로 그날 밤 천자 아프는 행동을 개시했다. 그 이유는 여러 통의 전화로 잠이 깨던 중 여동생이 여러 남성과 매춘 약속을 잡는 통화를 엿들었기 때문이다. 그는 분노와 불만에 사로잡혀 여동생을 살해했다. 이후 그녀의 머리에 소금을 뿌려 냉동 보관하며 부패를 막았다. 나머지 신체는 그녀의 방에 보관했다. 그러다 삼 개월 후인 삼월 십이일에서 십삼일에 이르러서야 그는 신체 잔해를 완전히 처리했다. 그는 또한 경찰 수사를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해 여동생의 팬티 다른 남성의 정액이 묻어있던 을 머리 주변에 감쌌다. 그러나 화장실에 머리를 버린 지 이틀 동안 아무런 진전이 없자 천자 아프는 환경미화원이 봉지를 발견하고 그냥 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추측하기 시작했다. 위팅이 사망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지 않으면 실종 후 칠 년이 지나야 그녀의 사망증명서를 받을 수 있었다.
그는 그렇게 오래 기다릴 수 없었다. 그는 보험금을 가능한 빨리 청구하고 싶었다. 머리가 빨리 발견되도록 하기 위해 삼월 십오일에 그는 산청경찰서에 익명편지를 보냈다. 사건 발생 육 개월 후인 이천십삼 년 유월 사건은 장의현 법원에서 재판에 회부되었다. 재판이 시작되었고 천자아프는 살인 및 보험 사기 혐의로 기소되었다. 재판 도중 피고 천자아프는 갑자기 진술을 바꾸며 무죄를 주장했다. 그는 재판 내내 외계인이 내 뇌에 칩을 심었다. 그들이 레이저로 나를 쫓고 있다. 라고 말하며 정신병을 가장했다. 그의 일련의 이상 행동으로 인해 그는 국립대 만대학 병원으로 보내져 정신감정을 받았다. 결과에 따르면 천자아프는 완전히 정신이 온전하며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다. 재판 후 장의현 법원은 초심 판결을 내렸다. 피고 천자아프는 살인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사형을 선고받았다. 변호인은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했다. 이천십오 년 삼월 항소심에서 판사들은 피고가 피해자 위팅을 오랫동안 돌봐온 어머니에게 효심을 보였다는 사실을 고려했다. 어머니는 이미 딸을 잃었으며 천자 아프에게 사형을 선고하면 또 다른 자식을 잃게 되는 셈이었다. 따라서 항소심 법원은 천자 아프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다. 이 판결은 일부 대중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으며 보험 사기를 위해 자신의 여동생을 이렇게 잔인하게 살해한 효자가 있을 수 있나? 라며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이들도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건은 판사의 판결로 종결되었다. 이후 상텐 사원 근처 공중 화장실에 여성 귀신이 출몰한다는 도시 전설이 퍼지기 시작했다. 전설에 따르면 밤이 되면 공중 화장실에서 여자의 슬픈 울음소리를 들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또 어떤 이들은 흰 드레스를 입은 소녀가 그 지역을 배회하는 것을 봤다고 맹세했다. 초자연적이고 신비로운 요소로 가득한 다양한 오싹한 이야기들이 전해졌다.